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저예요. 오늘은 배경이 평소랑은 진짜 다르죠? 평소랑은 다르게 요런 배경으로 준비를 했는데, 왜냐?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얘기했듯이 연말룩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를 해봤는데, 연말룩이라고 해서 꼭 연말에만 입어야 되고 또 파티에만 입어야 되고 그런 옷은 한 번 입고 버리기 마련이잖아요. 그냥 그때의 그 사진용? 근데 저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평소에도 데일리하게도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조금 파티에서도 조금 더 빛나 보일 수 있는 그런 옷으로 준비를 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쇼핑몰을 운영한 지 그래도 한 5개월? 그 정도 됐나요? 저는 솔직히 자세히 모르겠고요. <laughs> 어쨌든 그 정도 됐는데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어차피 색깔을 깔별로 준비를 해도 여러분들이 보기에 저 옷 예쁘다 하는 거랑 또 내가 입었을 때 예쁜 옷이랑은 좀 다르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연말하면은 또 빨간색이나 초록색 이런 게 제일 먼저 떠오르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빨간 색깔 원피스 자주 입으시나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런 색깔보다는 조금 검정색이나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색상을 더 많이 찾게 되고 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옷을 보여드려야 할지, 아니면은 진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입을 수 있는 옷을 준비를 해야 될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 고민 끝에 저는 여러분들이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진짜 누구나 도전해볼 수 있는, 저거는 도전이라기보다는 저거는 나도 입어보면 참 괜찮겠다 할 수 있는 옷으로 두 가지 딱 준비를 했어요. 가짓수가 좀 적죠? 근데 딱 두 가지만, 진짜 괜찮은 거 두 가지만 딱 준비를 했고요. 근데 나는 오늘 지금 현이츄님이 두 가지 보여준 룩 말고도 다른 옷을 조금 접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연말에 어울리는 원피스 저희 현이츄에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 골지 원피스 같은 경우에도 이미 품절이 된 상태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제가 수량을 구해드릴 수 있고, 벨벳 원피스 같은 경우에도 롱 원피스인데 사람들이 진짜 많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아무 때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옷도 좋지만 살짝 데일리하면서 오늘은 조금 꾸몄다 라는 느낌을 낼 수 있는 옷을 한번 가져왔고요. 그러면은 서론이 너무 길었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어떤 걸 먼저 보여줄지 되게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거를 먼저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첫 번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이렇게 생긴 원피스예요. 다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길이감은 이 정도 되고요. 플레어 라인으로 떨어지죠? 플레어 라인으로 떨어지고 요렇게 요런 원피스인데요. 요 원피스가 자칫 보면은 그냥 뭔가 너무 밋밋한데 연말룩 맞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제가 입어보고 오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요렇게 착용을 해봤는데 어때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되게 환해 보이지 않아요? 되게 환해 보이고, 사실 이 어깨 뽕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깨가 여기까지 만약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뽕만 있으면은 이게 되게 엄청 이상하고 어색하거든요. 근데 이미 우리는 어깨가 넓어. <laughs> 이미 우리는 어깨가 넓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커버가 되는 거예요. 이건 내 어깨가 아니라 뽕이다. 이건 내 뽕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엄청 어깨 여기 선이 넓잖아요. 넓기 때문에 일반 브라를 그냥 착용해 주셔도 돼요. 지금 저는 일반 브라 착용했는데 일반 브라를 이렇게 착용해도 그냥 다 가려져요. 다 가려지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가려지고, 여러분들이 이쪽은 왜 여기랑 같이 검정색이 아니고 시스루예요 라고 생각해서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여러분 솔직히 연말이잖아요. 연말인데 다른 친구들은 막 엄청 벨벳 엄청 화려한 벨벳 짧고 막 허리 잘록하고 이런 거 입는데 우리도 약간 분위기를 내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여러분? 근데 이거는 진짜 부담감 없이 입을 수가 있고, 이게 소재 자체가 폴리라 레이온이랑 스판기가 섞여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진짜 스판기가 넉넉하고, 지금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몸에 비해서 바스트가 그렇게 훌륭하지는 <laughs> 않아요. 훌륭하지는 않은데 그래서 여기가 조금 저는 사실 부족해요. 더 바스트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요렇게 더 예쁜 핏이 나왔을 텐데 저는 약간 조금 밋밋하죠. 그리고 보여드리면은 요런 원피스고, 어때요 여러분? 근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솔직히 예쁘죠? <laughs> 솔직히 예뻐서 놀랬죠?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고, 치마 보면은 요렇게 플레어 라인으로 길이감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이거는 솔직히 길이감이 그렇게 짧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분명 저보다 키가 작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키가 163이니까 평균보다는 조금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보다 키 크신 분들은 그래도 허벅지 라인으로 예쁘게 길이감이 떨어질 거고, 아 나는 좀 길이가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하시는 저보다 키 작으신 분들은 조금 기장감이 더 길게 떨어지기 때문에 누구나 이 미디움 기장은 누구나 부담감 없이 소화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첫 번째 원피스를 요걸로 정하게 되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옵니다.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가 88부터 100 사이즈까지 입을 수가 있어요. 이거 신축성이 엄청 좋기 때문에 누구나 다 입을 수 있고, 엄청 편해요 진짜. 넥라인도 이렇게 시원시원해가지고 오히려 요런, 봐봐요. 오히려 요런 넥라인보다 이렇게 더 넓게 해주니까 더 날씬해 보이지 않나요? 요런 라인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이 첫 번째 원피스를 준비하게 되었고, 너무 마음에 드네요. 여러분 <laughs> 인생샷 하나 건져야 되는 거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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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렇게 사진을 좀 건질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원피스는, 이제 두 번째 원피스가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이거는 조금 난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 두 번째 원피스를 바로 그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원피스는 딴딴 따라란 요런 원피스예요. 이게 화면에서 셔링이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배 부분에 보시면 여기 셔링이 포인트거든요. 그러면은 이것도 한번 입어보고 오도록 할게요. 짠! 요렇게 두 번째 원피스까지 입고 왔고요. 어떤가요, 여러분? 지금 두 번째 원피스에서는 귀걸이를 빼줬어요. 왜냐면은 이 원피스는 이 분위기 그대로가 예뻐요. 그냥 굳이 귀걸이로 화려함을 장착하지 않아도 약간 이 원피스는 조금 지켜주고 싶은 이미지? 그런 이미지인 것 같고, 그리고 살짝 파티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이거 1,000원이더라고요, 여러분. 다이소에서. 이런 거 껴주면은 완전 공주공주하지 않나요? 요런 게 있고, 보시면은 팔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요 아방한 게 진짜 포인트예요. 요 아방한 게 포인트고, 이쪽도 소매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팔을 들면 한 이 정도 팔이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원피스가 현이츄님 이 원피스가 더 나은데요? 이 원피스가 더 도전하기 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다 블랙으로 돼 있어서 뭔가 이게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날씬해 보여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제가 도전하기 힘들다고 했던 게 보시면은 이렇게 배 쪽에 셔링이 잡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스타일을 한 번도 안 입어봤을 것 같아서 뭔가 여러분들한테는 도전하기 힘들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근데 저는 이 원피스가 훨씬 마음에 들고 기장감도 사실 짧아요. 보시면은 요 정도 기장감이고 뒤로 돌면 요 정도 기장감인데, 근데 사실 저한테는 짧다는 생각이 많이 안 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뱃살을 그렇게 커버해주는 원단이 아니어서 이렇게 배를 내밀면 이렇게까지 배가 나오고, 배에다가 이렇게 힘을 주고 입어야 이 셔링이 한층 돋보이면서 더 예쁜 원피스이기 때문에 뭔가 편하게 입기에는 편하지 않죠? <laughs> 불편한 원피스죠. 하지만 예쁜 원피스. 보시면은 기장감이 이렇게 다리를 흔들면은 한 이 정도 길이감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길이감인데 저는 이렇게 현이츄 속바지 <laughs> 착용을 해줬고요. 요런 기장감이어서 근데 저는 진짜 이 원피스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실물로 진짜 이 원피스를 봐야 되는데 진짜 잘 고른 것 같아요, 저. <laughs> 이렇게 오늘은 두 가지 원피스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원피스가 더 마음에 들었나요? 저는 왠지 제가 여러분들을 꾸준히 봐왔잖아요. 뭔가 1번 원피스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근데 이제 1번 원피스랑 2번 원피스랑 장단점을 좀 추려서 말씀을 드리면 1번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스판기가 넉넉하기 때문에 입고 벗기에도 너무 편하고 본인이 입었을 때 진짜 편하다라고 느낄 원피스예요. 그리고 기장감도 미디움 기장이기 때문에 부담감이 좀 없고, 근데 1번 원피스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 시폰 소재가 살짝 원래 내 체형보다 조금 더 부해 보일 수는 있어요. 조금 부해 보일 수는 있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사실은 그 시폰 원피스를 입는 거거든요. 그런 어깨 뽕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입는 거라서 일단은 첫 번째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하나예요. 짧다. 짧아서 좋은 사람도 있을 거고 짧아서 엄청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제가 원래 맨날 짧은 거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렇게 짧다고 <laughs> 저는 느껴지진 않고 딱 좋아요. 길이가. <laughs> 딱 마음에 들고, 사실 제가 파티를 간다면 무조건 한 원피스를 골라서 파티를 가야 된다고 하면은 아마 이 원피스를 입고 갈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연말 파티 분위기도 내고 연말룩도 소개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기대한 만큼 제가 그 퀄리티를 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간만에 이렇게 좀 이렇게 화장도 하고 꾸미니까 좋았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술 먹는 것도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도 그냥 집에서 좀 놀다거나 이렇게 하는데, 집에서 이거 여러분 이거 3,000원이거든요? 광고는 아니고 <laughs> 광고는 아니고 이게 3,000원이에요. 근데 3,000원씩 3개를 붙였어요, 저는. 근데 9,000원으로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렇게 연말 분위기도 좀 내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3,000원에 이거 1,000원. <laughs> 여러분, 이거까지 하면 미스코리아인데? <laughs> 여러분, 이거 10,000원의 행복이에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좀 그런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제가 이벤트 관련해서는 공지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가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저한테 어떤 원피스가 더 잘 어울리는지 골라주고 가셔야 되는 거 국룰인 거 아시죠? <laughs> 꼭 골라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